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램펜트라는 살짝 각종 다른 무기로 각자 싸우는 배틀물입니다. 님들 hi요!
우와, 배틀이다, 배틀!
각자 개인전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싸운다.
자, 맵 일단은 미리 좀 설정해두고, 자, 이 각자 이제 여기 보시면 기본적인 무기들이 있어요.
싸운다.
이 무기들을 여러분들 다 보여드리려고 각자 화면에서 각자 다른 무기를 들었으니까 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 칼로 찔러버려야지. 창으로 찔러서 꼬챙이 만들어야지, 애들.
삼. 오케이, 봄수창 확인.
싸운다. 싸운다.
봄수창 확인. 오케이, 스폰 누르세요.
싸운다.
예!
일로와, 바로 바로 코아다, 바로 코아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동맹, 잠,
가자.
어,
잠깐 동맹. 앞에 라디오 있는데 인정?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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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자, 이번 같은 경우에는 기본 공격, 뭐 스킬 그런 것들 다 다르긴 하지만 공통되는 스킬이 있어요. 두 가지. 자, 왼쪽 스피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대시를 하고요.
까지.
그리고 F 스킬을 보시면 살짝 반격기예요.
오.
그리고 상대방의 공격을 카운터를 노리며 상대방을 몇 초 동안 기절시킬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어허, 여기서 여기서 싸우는 건가?
어? 아니 나 왕관
오케이, 왕관 먹고.
덤벼라.
라장이 왕관 먹었어.
나는 나는 왕관 먹었으니까 간다.
따다다다다. 야, 왕관 일로와!
나는 나는 왕관 먹었으니까 간다.
치사하다.
양관 일로와! 아, 잠깐만, 뒤 양재 이거 나야!
왕관 내놔.
양재 이거 나야! <laughs> 이
아, 아.
왕관 내놔라.
그러네. 아, 이리 와.
나와 나와. 왕관 왕관 먹어야지. 나 말고 왕관.
왕관은 필요 없어, 디유야. 이런 식으로 잡으면 킬이 기록이 되고, 그리고 게임이 끝날 때 어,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이기는 그런 게임입니다.
들어와. 들어와. 때리고 도망가기? 들어와. 들어와.
으, 으, 아, 아, 디유야 미안해!
때리고 도망가기.
아, 디유야 미안해!
야!
야! 그리고 죽으면 이렇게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라 스폰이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해주세요.
때릴 거야.
어, 잠깐만, 아프다.
아, 제, 내 거.
에, 봄수 피 없다.
어, 아프다.
봄수 노려. 봄수 피 없다. 봄수 피 없다.
도망가라.
이,
봄수 피 없다. 아, 봄수 잡았다.
아, 누구야 이거?
잡았으니까 도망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도망가 이제.
안녕하세요, 봄수님. 잠깐만요. 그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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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은 끝나셨나요?
일로 와, 이 자식아. 그건 모르니까 죽어, 이 자식아.
설명은 끝나셨... 아! <laughs> 아니, 양치 저거 내가 다 깎아놓고 봄수 또 뺏겼어. <laughs> 이게 무기마다 그리고 기본 체력이 다 다른 것 같은데 양치는
에.
맞아.
삼백이야.
어, 라장
아.
와.
피가 없네.
<laughs> 아, 잠깐만, 저거.
이네 이네 이네.
아, 누가 또 나 때려. 아, 얘들아.
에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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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아, 양치야 미안해.
이리, 이리 와!
양치야 미안해. 양치야.
미안해요.
어, 양치야 미안해.
진심이에요?
어, 진짜 미안해.
저 예쁘다고 해주세요.
뒤에서 때려.
예쁘다고 해주세요.
나한테 사과 안 했잖아.
아, <laughs> 양치야.
나한테 사과 안 했잖아. 나한테 사과 안 했잖아.
양치야. <laughs> 와! 와!
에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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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원하구만. 근데 도망가기.
어, 어, 어.
<laughs> 도망가야지.
아, 디우야!
아, 나도 왕관을 들어볼 수 있구나. 내가 왕관을 들었어.
어, 잠깐만, 나, 나 칠십오 점밖에, 야, 봄수 천이십 점인데?
어?
어?
<laughs> 들어와, 코아, 들어와.
간다.
준비됐나?
준비됐다. 아, 잠깐만요.
근데 일단 여기다.
준비 안 된 것 같아요, 선생님.
우와, 치사하게 피하지만 마. 맞서 싸워. 잠깐만.
와, 네!
어.
나이스!
아, 왜? 패링 맞췄잖아.
야, 잠깐만, 봄수 한 번 먹으니까 점수 뭐야?
어 잠깐만.
정도다.
잠깐만 라디오 타임. 안돼.
이리 오시지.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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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예! 저, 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 대일 중이었어, 일 대일 중이었어. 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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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중이었다고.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알바야! 어? 오케이. 뭐, 왕관, 왕관 먹어라, 양찌야. 너를 위한 선물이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어, 너를 위한 선물이었어.
감사합니다.
어. 오호.
너 왜 가만히 보고, 아 미안해 보고만 있자.
<laughs> 아, 양찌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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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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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정신 차려, 정신 차리.
어. 어, 양찌야, 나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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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양찌야, 나야? 어, 양찌야, 미안.
아, 저, 저도, 저, 저 양진데, 저 양진,
어, 어.
아,
양진데요.
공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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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첩? <laughs> 야!
나 너무 아프다.
와, 아니 못 이기겠는데 뭐야?
야, 도끼는 진짜 못 이기겠다니까?
피가 안 나와.
뭐라고요? 암살 의뢰요? 알겠습니다.
<laughs> 와, 잠깐만! 와!
도끼는 못 이겨 이 자식아.
와! 어, 끝났다!
<laughs>
와, 다행이다! 점수로 이겼어! 와!
아쉽다. 진작에 도끼 살걸.
와!
이렇게 시원한 걸.
<laughs> 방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저는 우승했기 때문에 자, 이 대 이 두 명이서 이제 딱 붙어가지고 뭐 토너먼트식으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좀 와라.
<laughs> 야, 도끼 대전이다! 도끼 대전이다! 야, 잠깐만! 둘 다 똑같은 무기야!
들어와.
들어와.
과연 누가 최고의 도끼일까 이 녀석.
자, 잠깐, 잠깐, 잠깐. 자, 십사 분 이십 초가 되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멀리 떨어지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
확 그냥.
왜?
<laughs>
확 그냥 이따가.
준비!
일로와.
시작!
들어와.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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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오, 동내전이야, 동내전.
와, 뭐야! 와, 뭐야!
뭐야?
들어와.
화려해.
야, 화려하다, 화려하다.
와.
와!
와, 우와.
어, 패링했어. 과연?
패링 무시기가 있다 이 도끼는 이 자식아.
와, 진짜?
아, 진짜로?
와! 야, 라장 몰라.
어, 야 라장 저거 독, 저 단검 색깔이 살짝 바뀐 것 같다.
어.
파란색에서 초록색으로.
어, 그렇네. 야, 쟤도, 쟤도, 얘도 산 것 같은데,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얘 뭐야.
정말 아니었는데. 어라,
<laughs>
독을 묻히면 그것도 암살.
어라. 어.
자, 준비하시고.
암살자 먼저 움직이지. 난 암살자다. 암살자 먼저 움직인다. 야, 암살자 머리서 쏘지. 아, 암살자는 머리서 쏘는 법. 아, 따라와봐라. 암살자는 안 가, 가까이 안 간다.
야, 이거 장전이 안 맞잖아.
와봐라, 와봐라.
리치가 안
어, 안 되지, 안 되지. 오야, 쟤 이상한 거 쏜다. 오, 오지마. 오지마. 어, 암살자 못
어, 저 뭐야, 저거 뭐야.
야, 야, 잠깐만.
안 나. 아, 잠깐만. 아차! 아차차!
암살자 찌른다. 오, 와봐라, 와봐라. 암살자는 스턴을 먹이는 법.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와봐라, 와봐라.
와, 이거 안 나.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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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때리지 마세요.
올버지잖아.
야.
암살자 멀리서 쏘는 법. 아, 상대가 안 돼.
아!
너 개 못하잖아!
암살자가 아니야.
개 못하잖아! 저봐라! 예!
자, 이제 라
꺼져라.
할게요.
아, 라디유 지금 때리면 안 돼. 라디유 이제 올라가야 해야 돼서 봄수랑.
아, 아, 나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다, 코아야.
어?
아니야, 디유야.
나, 나 이제 이겼는데?
<laugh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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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었지? 약한 녀석 이겨가지고. 오, 사, 삼, 이, 일.
기습 공격! 아, 나 진짜 안 맞았어!
어? 응, 스탑?
안 나! 안 나!
응, 스턴?
어. 나 이거 재미없어!
와, 너 피쳤다, 피쳤다, 피쳤어, 피쳤어.
어, 피쳤다.
어, 둘 다 피쳤다.
잠깐만.
어, 할만해, 할만해. 오, 할만해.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어, 알 것 같아.
어, 알 것 같기도 하고.
어, 이제 알 것 같아. 어, 어, 이건, 이건 알 것 같아.
어.
죽어, 이
어.
어.
자식아.
야, 봄수 거 진짜 너무 좋다.
빨리 안 되는데.
응.
뭐야, 너도 근데 아까 무기랑 좀 다른 것 같다, 아닌가?
나가 그대로인데?
그래?
어.
그러면 쉽겠구만.
<laughs> 시작.
<laughs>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오, 이건 너무
오호호호.
오, 이 자식.
어. 이 자식. 혹시 그 무게 들러지는 게 페어링 방어냐?
아니지.
아니야?
이게 베어링 방어지.
와, 뭐야? 지금이다.
아, 잠깐만.
썼다, 썼다, 세례 박아 썼다.
와.
으. 아우!
베어링 방어!
아! 으. 자!
떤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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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모른다,
갈아버리기. 베어링 방어.
안 돼!
모른다. 와.
<laughs>
와, 바로 카운트.
저 녀석을 이길 수가 없었어! 자, 이렇게 두 번째 매치의 우승자는 봄수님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자, 오케이. 자, 여러분들 마지막 맵은 크라운 태그 여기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운 태그에서 진짜 일기토 한번 하자. 한 번 죽으면 그냥 아예 끝나는 걸로.
오,
하나.
아, 아예 끝.
멋있다.
아, 아예 끝나는 걸로.
좋아.
지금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야, 나도 무기 다른 걸로 바꿨다이.
오케이.
하나도 안 무서운데? 어쩔 건데?
자, 여러분들 다 모이셨죠? 자, 이 여기 분수대 여기 담벼락 있죠?
예.
아,
여기로까지는 완전 넘어가지 말고 한번, 자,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 나 창
가자.
좋아, 좋아, 좋아.
바꿔하다. 나, 나 불꽃창이다.
야, 나는 <laughs>
오.
와.
뭐야?
나 보면 알 거야, 얘들아.
뭔데, 너, 어, 도끼인데, 코아?
일단
오셨죠?
도끼다.
도끼의 사기성을 내가 깨달았다, 얘들아.
야, 잠깐만.
아!
근데, 라장. 암살자는 비겁한 거 알지?
암살자는 뒤에서 노리는.
<laughs>
라디오, 라디오 죽이자.
라디오를 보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디오 죽이자.
어! 다 어디가 일로와!
와, 너 코아 진짜 세!
야, 먼저 하나 잡고! 두 번째 잡고!
우와!
야, 이제 죽어, 이 자식아.
세 번째!
도끼 어쩔 건데? 도끼 어쩔, 어, 잠깐, 어.
으짜! 잡고! 나머지 이 자식아!
어라, 어, 어라?
이 자식아!
암살자. 내 속도로 따라올 수 있겠나? 내 속도로 따라올 수 있겠나?
어, 아, 잠깐만.
암살자다. 어,
따라갈 것 같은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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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야, 이 자식아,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암살자는 다시 돌아오는 법.
<laughs>
아니 잠깐, 야 도끼가 사기네 이거 게임.
아이, 살아났구나.
아 어디 없어 암살자나 처치하고 오라고. <laughs> 아 이 자식아.
<laughs> 암살자는 필요 없다. 으, 쩌, 쩌, 따!
으끼. 아 잠깐 도끼로 이길 수가 없어요.
다시 돌아오는 법.
잠깐만!
암살자는 다시 돌아오는 법.
아, 암살자 다시 돌아왔다.
<laughs> 야!
암살자 다시 돌아.
<laughs> 야, 이, 야, 이 무기 때리면 피움이네.
아.
<laughs> 보석 천 몇 개짜리다.
어?
<laughs>
야, 너 제일 비싼 거 사왔지?
어, 사기야.
아, 제일 비싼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예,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램판트 한번 즐겨봤는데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주시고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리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